네, 이번엔 윤석열 검찰총장의 장모 관련 의혹에 대한 단독 보도 전해드리겠습니다. 검찰은 지난해 10월에 이미 해당 사건을 배당했지만 사실상 수사 의지가 없었다는 정황을 보여주는 녹취를 저희 MBC가 확보했습니다. 수사를 해달라는 진정인에게 검찰 수사관이 전화를 걸어서 사건을 그냥 종결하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하는 상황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먼저 이유경 기자의 보도 보시겠습니다.
지난달 4일 윤석열 검찰총장 장모 최모 씨의 은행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을 수사해달라며 진정서를 낸 노덕봉 씨에게 사건을 맡은 의정부 지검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인권감독관실 검찰 수사관이었습니다.
의정부 검찰청 인권감독관실입니다. 추가로 진정을 내신 것 같아요. 예, 어떤 의사가 있으신 건지 좀 알아보려고 연락드렸습니다.
사건 관련 상황을 묻던 수사관은 최 씨 관련 진정 사건을 의정부지검이 더 이상 수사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진정 내역도 찾아봤는데 잔고증명이나 이런 부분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서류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마냥 이렇게 저희 수사도 못하는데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더니 다른 비슷한 고발 사건과 합치는 방향으로 사건을 종결하는 게 어떠냐고 제안합니다.
공람에서 종결을 하려고 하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정인은 반드시 수사가 필요하다며 거부 의사를 밝혔지만
이 사건이 엄청 커질 거예요. 왜냐하면 윤석열 장모 사건하고 있어가지고.
수사관은 통화 말미에 다시 한번 사건을 그대로 종결하자고 요구합니다.
네. 해서 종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검찰 인권감독관실은 수사는 담당하지 않고 사건 관계인들이 수사 과정에서 인권 침해를 받진 않았는지 불만 사항은 없는지 점검하는 게 주 업무입니다. 하지만 인권감독관실 수사관이 사건 종결을 거듭 얘기해서 노 씨는 의아했다고 합니다.
내가 조사받으러 가겠다 했는데도 조사받으러 오라고는 안 하고 납득이 안 가죠.
노 씨는 의정부지검이 지난해 10월 사건을 배당받고도 4개월간 한 번도 진정인 조사나 자료 제출을 요구하지 않다 갑자기 사건 종결을 요구했다며 검찰의 수사 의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유경입니다.